자, 국가대항전 첫 세트는 여기 벨기에 팀이 가져왔습니다.
네, 아, 킬러분들.
박수.
<laughs> 벨기에 킬러분들.
자, 그럼 바로 2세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2세트는 진팀에서 팔라존이 마지막으로 쳤기 때문에 로빈슨 선수가 먼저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앞으로 나와주시죠.
시작해주세요.
로빈슨, 파이팅. 로빈슨, 로빈슨.
Thank you. Thank you. Cuídate, Leppens, ¿eh?
Take care.
Take care 레펜스라고 지금 조심해라 라고 했답니다.
<laughs> 우리 다 그 웃음.
네.
Largo. Adiós, madre.
Bravo, bravo.
오, 오, oh my God. 아니, 이런.
이것도 배돌이가 너무 앞에서 얼쩡거려서 못 친 걸까요?
Otra vez sin tirar.
그런 걸까요?
¿Eh?
<laughs>
Limpios. Tengan compasión, por Dios.
오.
자, 1점 득점을 했고요.
No fallar esto, es
1세트에서
네.
imposible que fallen esto.
퍼펙트 게임이 나올 뻔했어요.
맞아요. 퍼펙트 큐가 나올 뻔했어요.
마지막 마무리만 남겨놓고 실패를 했는데 과연 이번 게임에 퍼펙트를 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공은 네.
2점.
One.
아까보다 좋지는 않네요. 자, 차차 나아가야죠.
3점.
This one I don't like. I don't like them. <laughs>
상대방 공 싫어한다고 지금. 자, 좋습니다.
4점.
I don't like. <laughs>
It's okay.
우와, 잘 끌려온다.
Okay.
That one, no, but <laughs> after.
Me quedó perfecta, ¿eh?
오, 5점.
자, 과연 키스가 나줄까요? 키스 나야 돼요.
Peguen un puño.
좋습니다. 아, 조금 아쉽긴 하지만.
I.
아야야야야, 실수했습니다.
어.
잠시만요. 실수를 했는데 지금 공이
Vamos, Javi, vamos.
좋습니다.
오. 음.
이게 뭔가요?
<laughs> 큐를 반대로 딱
이게 뭔가요?
Parecemos borregos.
보고 계세요. <laughs>
Parecemos carne de cañón.
실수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에디 선수한테 이런 쉬운 공을 줬다는 거는 굉장히 큰 실수거든요.
¿Cómo puedo fallar eso, tío? Si están ahí juntas.
에디 선수 이제 한 팀이니까 6점.
네.
Parecemos conejillos de Indias nosotros dos. Conejillos de Indias.
뭐라는 거야?
<laughs> 뭐라고 하시는 거야?
네? 저도 저 정도까지는 알아들을 수가
알려주세요.
Pero como que tiene una bola a 7 bandas y sepa que la voy a hacer <laughs> y no puedo hacer eso.
없습니다. 영어도 힘든데 이제 Spanish까지.
Increíble, ¿no?
¿Me lo explicas?
오, 7점.
좋습니다.
The Killers. Buah.
<laughs> 저도 웃고 싶네요.
네, 물어봐줘요.
뭐라고 하는 거야?
팔라존한테 물어봐주세요.
뭐라는 거야?
No, no, they are the killers. The killers. No, they are the killers. The killers.
되게 간단하게 설명해 주네요. 쟤네들은 킬러다. 그게 그렇게 재밌는.
We are the killers.
<laughs> 잘못 걸렸다 이런 건가요?
We are killers. They are the walking dead.
워킹 데드.
워킹데드. 이 친구들은 좀비. 자기들은 킬러네요.
Yeah.
<laughs>
We played like zombies.
오, 9점.
Like a what?
Like zombies.
Zombies. 아, 좀비처럼 플레이한다고.
<laughs>
No.
우와, 10점.
자, 와우.
Bravo, Lepe.
뭐였네요.
오랫동안 생각한 이유가 있었네요.
Oh.
자, masse 나옵니다.
네, 찍어서.
강하게 찍을 필요 없어요. 좋습니다.
와.
강하게 찍을 필요 없어요. 좋습니다.
와.
Ay.
Dios.
We are on holidays.
아, 지금 휴가 왔다고? 네. 네.
휴가를 즐기시고 계십니다.
네. 자, 빨간 공 돌아옵니다.
12점.
Ya no te quiero, Leppens.
자, 킬러다, 에디는.
<laughs>
잘못 걸렸습니다. 자, 빨간 공 다시 되돌려 볼라 했으나 흰 공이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Nos falta otro set.
자, 두 쿠션.
A ver si llegamos a alguna tres bandas.
와,
Sería
<laughs> Ese es el
13점.
menos solo
objetivo.
휴가 와서 잡담하고 있어요.
<laughs>
자, 돌려봤습니다. 빨간 공.
오, 14점.
와, 대단합니다.
와, 자기 자리를 찾아가듯이 공이 가네요.
네, 약속한 듯이 오고 있어요.
이야, 진짜.
아, 일단은 끝났습니다.
15점.
일단은 이제 포지션 만들 생각만 하고 있을 거예요.
Ya sé por qué no juega libre ni mierda de esas.
네, 끝났어요.
16점.
Que ya sé por...
우와.
¿Frozen?
No, no.
We need referee, ¿eh?
17점.
아, 오케이. 아, 지금 붙은 거 아니냐고?
With this.
네.
18점.
자, 두 개 남겨두고 포지션 생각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19점.
자, 잘 돌았어요. 잘 돌았어요. 좋습니다.
One more. Y puestas.
20점 채우셨고요.
자, 이제 3쿠션 2개. Bank shot 하나만 남겨두겠습니다. 자, 키스 없고요. 정확히 맞은 다음에 포지션.
와, 나이스.
아, 끝난 것 같아요. 자, 득점했고요.
와.
이제 마지막 bank shot.
Cálmate, Leppen, por Dios.
Calm down.
Check out, yeah.
아, 좀 진정 좀 해라. 진정 좀 해라라고 지금 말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관문인 3bank, 2bank, 1bank 다 됩니다.
네, 다 가능하죠.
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쿠션? 뒤로 다섯 쿠션까지 본 것 같은데요. 자, 뒤로. 자, 뒤로. 아, 마지막 됐어요.
Vamos, papi. Y cruzados.
까비, 까비.
Sí. No.
<laughs>
지금 제가 점수판을 보고 있는 게 실화인가요?
네, 실화입니다.
빵 대 20?
이제 시작하시면 될 거예요.
아, 조금 안쓰럽게 시작하네요.
갑니다. 갑니다. 나이스.
오.
1점.
브라보.
Thank you.
2점.
좋습니다.
Oh. Good.
아주 좋아요.
3점.
아, frozen인가요?
No, no, no. Okay, okay.
Are you sure?
Yes, yes.
오케이.
My glasses, I can see.
자기 새로운 안경으로 저걸 볼 수 있대요.
<laughs>
오늘 모랄레스 선수가 활약을 해야 되는데 신발이 활약을 하고 있어요.
와우, 4점. 네. <laughs>
뾱뾱이 신발. 아주 귀엽습니다.
네. 어,
아, 이게 무슨 실수인가요? 공을 내주었습니다.
아, 또 붙어 있어. 어떻게 이제 bank shot인데.
자, 가볍게 칠 것 같아요. 끝났습니다.
와, 벨기에 킬러팀.
자, 이렇게 해서 2세트까지
음,
Ya le hemos dado
벨기에 팀이 가져갔는데요.
네.
handicap, ya podemos empezar.
Ahora sí empezamos nosotros.
Nosotros.
<laughs>
Okay, now we start to play.
네. 자, 이제 시작이라고. 네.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제 시작한다고 하네요.
음.